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야, 그러고 보니 결혼하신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.
네, 신혼이 한 이 년, 이 년.
네, 이 년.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이를 먼저 낳았나 봐요.
네.
임신을 해서.
네, 아기가 생겨서.
응, 아니야.
급하게 했댄다.
네.
급하게 하다 보니까 준비도 제대로 못하고, 그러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본인도 좀 답답하고, 결혼을 하면서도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, 아이를 낳았지만은 아이를 가지면서도, 아이를 갖고 임신 상태 중에서도 본인이 응? 낳지 말까 낳을까를 몇 번을 고민했댄다.
어, 맞아요. 그것 때문에도 많이 싸웠어요.
음, 어냐. 그러고서 어쨌거나 어거지 춘향이로 결혼을 하고 보니 사이가 좋지가 않고, 노력은 하면서 산다고 해도 서로 갈등이 많고, 갈등이 많다 보니까 화합은 안 되고 그런 형국으로 본다. 뭐냐. 그러고 보니 오늘 오신 게 남편분하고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어? 이별, 헤어짐 어떻게 해야 될까, 이런 게 좀 많고 그렇단다. 근데 본인도 약간 우울증이 좀 원래 좀 있으시고 성격에 네. 예전부터 남편은 또 예민하고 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이게 좀 어느 분이 두 분 중에 성격이 어, 좀 화통해서 잘 이렇게 쓸어 안을 수 있고, 그냥 내가 조금 어, 대소사 가리지 않고 내가 잘 안고 갈 수 있는 성격이나 성향이면 이게 좀 괜찮은데, 둘 다 약간 뭔가를 표현력도 없고 둘 다 그냥 선머슴처럼 남자 같기도 하고 또 어, 팍 별걸도 아닌 거에 좀 잘 꽂히고 이런 성향들이야 둘 다.
네.
그러니까 이게 화합보다는 오히려 갈등을 많이 낳을 수가 있어. 어떤 문제나 주제가 있으면 그 문제나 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화라는 게 소통이 되고 해야 되는데, 자, 이미 답은 정해져 있는데 그 답을 자꾸 너가 많이 내가 많이 이렇게 가다 보면 자꾸 어? 멀어지지 사이가. 그래서 이 두 분, 두 분은 본인 두 분은 요런 지금 형국으로 가기 때문에 어렵다. 그러다 보니 본인 또 여자고 남편분 남자잖아. 이 얘기를 하는 건 아무래도 좀 본인 같은 경우는 남편보다는 좀 이성적이고 남편분은 그에 못지않게 조금 단순한 면은 좀 있어. 그러니까 오히려 좀 남자가 조금 이성적이고 조금 더 포용력이 좀 있으면 이게 좀 끌고 가기가 괜찮고 부부 사이가 원만하실 텐데, 그게 내 입맛에 맞출 수가 있나, 그러지 않다 보니까 이 모든 게 좀 힘들게 넘어가고 어렵다라는 소리가 좀 나와. 아니야. 그러고 보니 본인이 조금 어려운데 남편하고 갈등은 계속 이어질 거는 같거든. 근데 이게 지금 어느 부부나 이래요. 갈등도 있고 뭐 갈등을 벗어나서 또 혼자 외로움도 올 수도 있고 고독감, 쓸쓸함도 오고 또 이렇게 다 가요. 이 모든 것들을 겪은 다음에 가족이라는 그 구성원에 가기는 하는데, 이제 여기서 좀 벗어나고 좀 도에 어긋나는 것들이 바로 이제 바람나는 것하고, 뭐 예를 들어서 어? 남편이 바람이 났든 본인이 바람, 이런 게 아닌 이상, 뭐 또 아니면 뭐 누군가 어, 고부 간의 갈등이나 또 나아가서 뭔가 다른 어떠한 영향권에 좀 드는 좀 도에 어긋나지 어, 어긋나는 그런 일들만 아니면 이런 다툼하고 이런 성향적인 건 얼마든지 이렇게 좀 가거든요. 근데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, 지금 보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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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돌아선 것 같아. 서로 한 지붕에서 지금 따로따로 각방 쓰나요?
네.
어, 그러니까 각방 쓰고 조금 뭐냐. 그러면 본인이 내가 봐서는 남편이 죽었다 깨어나도 먼저 미안하다가 하거나, 아 내가 이랬어 저랬어 내가 좀 앞으로 이렇게 해볼게 라는 건 전혀 일어날 법한 일은 아니고,
절대 없어요.
예.
남편분이 그럴 일은 없고 본인께서 내가 봐서는 조금 그런 식으로 좀 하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은데, 음, 남편이 이런 점 저런 점, 또 남편네 집에 또 시어머니 흠주 잡아야 돼, 시어머니 잡아야 돼, 뭐 이런 너무 많으니까
시아버지 형도 잡.
네.
그렇게 그렇게 가면 끝도 없어요. 그러면 이 집 다 그냥 완전 풍지박산을 내가 내야지, 그쵸?
네.
남편 시어머니 성격이 이래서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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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아니고, 일단 본인도 문제가 있고 남편도 문제가 있다라는 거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야. 양방향으로, 알았죠?
네.
쌍방으로. 어, 어? 쌍방인데 양방향 통행이 잘 될 수 있게 내가 만들어주는 거야, 알았지?
보니까
근데 제가 이렇게 나아가면 신랑도 조금씩 바뀔까요?
그렇게 바뀌는 거죠.
근데 이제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. 그리고 바뀌니까 무조건 바뀐다라는 목적 아래 가는 것보다 내가 노력을 해서 바뀌어야 되니까 한 개 한 개씩, 한 개 그 다음에 한 개 반, 한 개 반 또 두 개, 두 개 또 전 한 개 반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가고 이런 식으로 자꾸 가다 보면 열 개 금방 채워져요. 에휴, 뭐 말해, 말을 해서 엄마가 이제 알아들었으니까 이제 자꾸 노력을 해봐요. 어, 그러면 이제 이 년 세월, 삼 년 세월, 이제 오 년, 십 년 세월 금방 갑니다.
예.
사람이 몸뚱거리로 바뀌는 걸 바라니까 바뀌는 게 안 보인다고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겠어요.
음, 음.
음, 하여튼 복 많이 받으시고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힘내세요. 네.